자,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불휘국어, 나는 문학의 희망이다. 다시 원격 수업으로 돌아가게 되면서 여러분과 영상으로 만나게 됐습니다. 어, 그래도 영상으로 만나지만 최선을 다해서 선생님도 수업을 하고 여러분도 열심히 들어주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는 문학의 본질과 가치라고 하는 단원을 공부하고 있고요. 오늘은 세 번째, 문학의 생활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어, 이번 단원에서는 두 작품을 공부할 건데요. 오늘은 어느 날 고궁을 나오면서라는 시를 볼 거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권순찬과 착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소설을 보게 될 겁니다. 이 작품들을 읽고 우리가 어, 학습해야 될 목표는 무엇이냐면요. 자, 지난번에 공부했던 양기자의 비오는 날이면 가리봉동에 가야 한다. 그리고 어, 이번 단원에서 공부할 이 두 작품을 함께 읽고요. 비경쟁 문학 토론을 해볼 겁니다. 이 세 작품을 아우르는 내용이 돼야겠죠. 그리고 끝으로 서평을 쓰는 것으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 자그마한 프로젝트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모두 피화가 되고 피가 되고 살이 되고 여러분의 생활기록부의 내용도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먼저 비오는 아 다시요. 어, 어느 날 고궁을 나오면서 라고 하는 시를 공부해 볼 건데요. 이 작품은 김수영 시인의 작품입니다. 여러분, 김수영 시인 알고 있나요? 안광이 굉장히 무서운 시인이고요. 그래서 아 이것이 시인의 눈이다 라고 평가를 한 분들도 계세요. 김수영 시인 선생님이 과거에 이렇게 그렸던 모습인데요. 눈이 굉장히 인상적이죠? 어때? 닮았나요? 자, 김수영 시인은요, 서울 출생입니다. 어, 공부를 굉장히 잘했지만 집안은 가난했고요. 역시 마찬가지죠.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취업을 하기 위해서 설립상업학교에 입학을 합니다. 사실 김수영 시인은 수, 이 상업학교라고 하면 수나 그런 쪽에 계산이 강해야 되는데 그렇지는 않았다고 해요. 오히려 문학이나 영어 쪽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자, 천구백사십일 년에 일본에 있는 도, 도쿄 상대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만은 졸업은 하지 않으세요. 중퇴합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 알다시피 어, 일제, 일본 제국주의가 굉장히 거세지면서 조선인들이 징집하기 시작하죠. 어, 일본에 머무는 순간 김수영 시인도 징집되어서 어, 생사를 장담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가족들 모두 중국 만주에 있는 길림성으로 이주를 합니다. 천구백사십삼 년의 일이고요. 자, 김수영 시인이 만주에 가서 무엇을 했느냐? 어, 자그마한 학교들을 다니면서 영어 강사 활동도 했습니다만은 이때 연극에 심취했다고 해요. 연극을 굉장히 좋아했고, 보면은 어, 배우상이잖아요. 얼굴 이목구비도 뚜렷하니.
몇 장 안 남아있는 김수영 시인이 배우로서 활동, 활동할 때의 모습입니다. 재밌는 일화를 이야기하자면 야인시대에 나왔던 여러분 심영이라는 배우 압니까? 어, 굉장히 유명한 분이죠. 고라니 아저씨로 유명합니다. 어, 아무튼 이 심영이라고 하는 배우와도 해방 이후에 서울에서 함께 극단 활동을 했었던 이력이 있다라고 해서 소개를 합니다. 근데 김수영 시인은 시 쓰고 문학하는 것도 되게 좋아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묘정의 노래라고 하는 시가 천구백사십오 년 어, 당선이 되면서 등단을 하게 되는데, 이때부터는 연극보다는 문학을 하겠다라고 하는 뜻이 강해서 문학으로 아예 집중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문학을 하려니 대학도 전공해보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연희 전문 영문과에 삼 학년 편입을 합니다만은, 어, 중퇴를 하십니다. 뭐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도 현실 문학과, 어, 학문 문학으로서의 괴리 같은 게 있지 않았을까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시인으로서 김경림, 박인환, 양병식, 임옥원 등의 시인들과 어울리면서요, 천구백사십구 년에는 새로운 도시와 시민들의 합창이라고 하는 합동시집을 발간하기에 이릅니다. 여러분, 청록파가 청록집이라고 하는 합동시집을 낸 것과 유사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게 그 시집이고요. 오른쪽은 김수영 시인의 절친이었던 박인환 시인의 모습입니다. 어, 김수영 시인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기로 참여시인으로 알려있, 알려져 있지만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김수영 시인은 모더니스트였어요. 이 새로운 도시와 시민들의 합창이라고 하는 이 시집도요, 모더니스트들이 모여, 모여서 만든 합동 시집입니다. 어, 자, 그래서 참여시인으로서 변모하고 나서도 김수영 시인은 참여시를 쓰는 분이긴 하지만 그 시의 경향은 모던하다, 모더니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 이후에 생계를 위해서 서울대 부설간호학교의 영어 강사로 취업을 했는데요. 이때가 사십구 년, 오십 년 이 무렵이잖아요. 한국전쟁이 발발하게 됩니다. 자, 다들 피난을 가, 피난을 가는데 김수영 시인은 서울에 남아있다가 북한 의용군에 징집되게 돼요. 그러니까 포로로 잡혀서 의용군으로 끌려가게 된 거죠. 실제 의용군 훈련까지 받고 국군과 막 이제 싸워야 되는 상황인데 그것을 피해서 김수영 씨는 탈영을 합니다. 탈영을 해서 다시 서울로 돌아옵니다만 오히려 북한의 첩자로 의심을 받아서 체포, 그리고 거제 포로 수용소에 갇히게 됩니다. 수용소 생활을 무려 삼 년간 하시게 되는데요. 여러분, 아, 뭐 포로 수용소 뭐, 뭐 삼 년 있다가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편하게 생각할 것이 아닌 게, 거제 포로 수용소에는 중공, 중공군과 인민군이 섞여 있었죠. 그 중에 보면은 진짜 골수, 어, 공산주의자들도 있지만 이념으로 똥, 똘똘 뭉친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대다수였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두 집단이, 그러니까 이념으로 뭉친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집단이 매일 밤 싸웠답니다. 수십 명, 뭐 심할 때는 백 명 이상도 죽기도 했다고 해요. 그것을, 어, 수용소 측에서는 방관하고요.
김수영 시인 그런 것을 내 눈으로 목도를 하게 되는데 얼마나 공포스럽겠습니까? 그 공포를 김수영 시인이 어떻게 이겨냈냐면요. 자기의 생니를 뽑아내면서, 즉 고통으로 공포를 이겨냈다고 해요. 그래서 나중에 틀니까지 끼셨다고 합니다. 젊은 나이인데도. 물론 뭐 부분 틀니긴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뭐 그랬다고 합니다. 어, 김수영 시인 선생님이 미리 이야기를 안 했습니다만은 이십 대의 나이에 결혼을 했어요. 이 선린상업학교 다닐 무렵에 어, 고등학교 선배의 소개로 만났던, 어, 이화여전 다니던 학생이었는데요. 문학을 하는 여학생이었다고 해요. 김연경이라는 분과 결혼을 합니다. 자, 포로수용소를 나와서 당연히 아내와 가족을 찾아서 김수영 시인이 떠나, 떠나갔겠죠. 자, 부산으로 아내가 피란을 와 있다는 소문을 듣고, 거제와 부산은 가깝거든요. 그래서 부산으로 갑니다만은 똑똑똑 문을 두드렸어요. 아내가 살고 있다는 집에. 근데 웬 누가 나왔겠습니까? 남자가 나오는 겁니다. 그 남자가 누구였을, 누구였을까요? 자신에게 아내를 소개해준 그 선배예요. 즉 아내가 그 선배와 같이 살고 있는 것을 본 김수영은 그 충격에 서울로 홀로 올라오게 됐답니다. 아내 김연경은 물론 그 남자분과 뭐 어떻게 새롭게 살림을 찾은다든지 뭐 사랑을 했다든지 그런 건 전혀 아니었고요. 혼자 살 길이 막막해서 의탁해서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남편 김수영이 살아있으니 다시 서울로 김수영을 찾아오게 됩니다만은 김수영이 처음에는 좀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아주 친했던 친구인 박인환의 간곡한 설득으로 다시 어, 살게 되는데, 어, 참고로 김수영 시인의 아내분이신 김연경 어, 님은요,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어, 김수영 시인, 이제 모두가 그랬지만 한국전쟁이 끝난 이후로 너무 살기 어려, 어려웠기 때문에 김수영 시인은 시인으로서 시를 쓰는 것보다 돈을 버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번역을 하고요. 영문과를 나왔으니까 영어도 잘했을 거고 또 일본 학교를 나오기도 했잖아요. 일어, 영어, 그리고 한국어도 됐기 때문에 번역을 주로 하셨고 또, 아, 그 당시에 서강, 서울 서강 지역에서, 어, 양계장을 하셨답니다. 그래서 돈을 열심히 벌었, 벌었는데 사실 친구들에게 돈을 많이 쓰는 편은 아니었대요. 그래서 별명이 노랭이, 노랭이가 뭐냐면 짠돌이라는 뜻이에요. 어, 그런 별명도 있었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수영 시인은 아내에게 돈을 까박 따박따박 갖다 주는 뭐, 어, 우리가 성실한 가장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뭐 그렇다고 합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에는 달나라의 장난이라고 하는 시집을, 개인 시집입니다. 시집을 발간하게 되는데요. 이게 김수영 시인 생전의 유일한 시집입니다. 아쉽죠? 그죠? 굉장히 유이, 유, 유명하고 대단한 시인인데 생전에 시인이 단 한 권밖에 나오지 않았다는 점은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듬해 천구백육십 년 사월 십구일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일구 혁명이 일어나게 되고 그것에 충격을 받은 김수영 시인은요, 본격적으로 참여 시인으로서 모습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김수영 시인의 생각은 이랬어요. 모든 전위문학은 불온하다. 불온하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 좀 상스럽다라고 해야 될까요? 전위문학은 앞서가는 문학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천구백삼십 년대 이상희 오감도라고 하는 시를 연재할 때도 굉장히 불온하고 사람들이 불쾌했거든요. 왜냐하면 전위문학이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어, 보여줘야 하는, 구습을 깨뜨리는 그런 전위문학, 앞서가는 문학이었기 때문입니다. 김수영 시인은요, 참여시도 그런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남들에게 불온하다, 이게 문학이냐라고 욕은 먹지만 모든 전위문학이라고 하는 것은, 어, 불온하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다. 뭐 그런 생각을 갖고 계셨던 겁니다. 자, 천구백육십 년대 김수영 시인 하면 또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냐면 순수 참여 논쟁입니다. 여러분 알, 알겠다시피 문학이라고 하는 것은 순수해야 되느냐 아니면 현실에 참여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논쟁입니다. 이 논쟁을 누구와 벌였냐면 이십 대 젊은 문예 비평가인 이어령과였어요. 어, 이어령 선생님은 지금도 살아계신데, 어, 문교부 장관, 노태우 정부 때 문교, 문교부 장관을 지내시기도 했던 분입니다. 이어령의 주장은 뭐냐면 문학은 정치 이념의 시녀가 아니다. 즉 문학은 정치로부터 독립된 순수한 것이어야 된다라는 것이었죠. 뭐 물론 뭐 지금 선생님이 이어령 선생님과 김수영 선생님만 지금, 어, 이야기를 했지만 다른 뭐 선우희, 어, 선우희 소설가나 그리고 백낙청 문예평론가나 이런 분들도 모두 이 순수 참여 논쟁에 참여해서 육십 년대는 이렇게 순수 참여 논쟁으로 굉장히 들끓었던 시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김수영 시인 천구백육십팔 년에 급작스럽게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날도 번역한 원고를, 어, 출판사에 주고요. 그날은 유독 그 받은 원고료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친구들과 술을 거나하게 한 잔 먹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어, 자기 같이 술 먹었던 친구가, 아, 나 기사도 있고, 어, 뭐, 차도 있는데 데려다 주겠다 했는데, 극구, 어, 반대, 어, 거부하고 홀로 걸어가셨는데, 집 앞에서 버스 한 대가 인도를 침범해서 김수영 시인의 뒤를 습격한 겁니다. 그래서 김수영 시인이 급작스럽게 교통사고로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게 천구백육십팔 년의 일입니다. 어, 김수영 시인이 살아계셨다면 어땠을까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더 많은, 어, 유명한 그런 시들을 쓰지 않았을까, 훌륭한 시들을 쓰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게 됩니다. 자, 김수영 시인의 시인데요. 천구백육십오 년작인, 어, 어느 날 고궁을 나오면서입니다. 자, 선생님이랑 같이 읽어보고 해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수영, 어느 날 고궁을 나오면서.
왜 나는 조그마한 일에 분개하는가? 저 왕궁 대신에, 왕궁의 음탕 대신에 오십 원짜리 갈비가 기름 덩어리만 나왔다고 분개하고, 옹졸하게 분개하고, 설렁탕집 돼지 같은 주인년한테 욕을 하고, 옹졸하게 욕을 하고, 한번 정정당당하게 붙잡혀간 소설가를 위해 언론의 자유를 요구하고 월남 파병에 반대하는 자유를 이행하지 못하고 이십 원을 받으러 세 번씩 네 번씩 찾아오는 야경꾼들만 증오하고 있는가. 옹졸한 나의 전통은 유구하고 이제 내 앞에 정서로 가로놓여 있다. 이를테면 이런 일이 있었다. 부산의 포로 수용소의 제십사 야전 병원에 있을 때 정보원이 너스들과 스펀지를 만들고 거즈를 개키고 있는 나를 보고 포로 경찰이 되지 않는다고 남자가 뭐 이런 일을 하고 있느냐고 놀린 일이 있었다. 너스들 옆에서 지금도 내가 반항하고 있는 것은 이 스펀지 만들기와 거즈 접고 있는 일과 조금도 다름이 없다. 개의 울음소리를 듣고 그 비명에 지고 머리에 피도 안 마른 놈, 애놈의 투정에 진다. 떨어지는 은행나무 잎도 내가 밟고 가는 가시밭. 아무래도 나는 비켜서 있다. 절정 위에는 서 있지 않고 암만 해도 조금쯤 옆, 옆으로 비켜서 있다. 그리고 조금쯤 옆에 서 있는 것이 조금쯤 비겁한 것이라고 알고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옹졸하게 반항한다. 이발쟁이에게, 땅주인에게는 못하고 이발쟁이에게, 구청 직원에게는 못하고 동회 직원에게 못하고 야경꾼에게 이십 원 때문에, 십 원 때문에, 일 원 때문에 우습지 않느냐? 일월 때문에. 모래야, 나는 얼만큼 작으냐? 바람아, 먼지야, 풀아, 나는 얼마큼 적으냐? 정말 얼마큼 적으냐? 자, 김수영의 어느 날 고궁을 나오면서 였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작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해석을 해보도록 하죠. 왜 나는 조그마한 일에 분개하는가? 어떻게 보면 약간 설의적인 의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게 하고 있다 이거죠. 자, 조그마한 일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사소한 일입니다. 사건의 본질이 아니라 비본질적인 사건에만 나는 지금 화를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내가 화를 내야 되는 건 뭐냐면 다음 행에 제시가 되는데 왕궁 또는 왕궁이 지니고 있는 음탕함에 대해서 화를 내야 되는 겁니다. 왕궁은 권력을 상징하죠. 그러니까 어, 지금 당시에 천구백육십오 년 당시에 정부를 은유하고 있다고도 볼 수 있는데 부정적인 권력, 그리고 우리가 화를 내야 되는 본질에는 화를 내지 못하고 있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그마한 일과 왕궁의 응탄 서로 대조되는 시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그럼 내가 어떤 것에 화를 내고 있는지를 삼행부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십 원짜리 갈비가 비싸지 않은 갈비예요. 지금 당연히 오십 원짜리 갈비 없고요. 어, 옛날에도 오십 원짜리 갈비는 좀 값싼 갈비였을 겁니다. 거기에 기름 덩어리만 나왔다고 화를 내는 거예요. 조그마한 일이죠. 비본질적 사건입니다. 자, 그리고 그런 화내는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평가하는 말이 붙었습니다. 뭐냐면 옹졸하다, 넓지 못하고 속 좁다 이런 의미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시민으로서 사건의 본질에 참여하고 거기에 어, 부정한 부정의에 대해서, 그렇죠? 불의에 대해서 어, 저항하는 시민적 모습이 아니라 소시민적인 삶의 태도를 자, 가지고 있는 자신에 대해 자주적 태도로 지금 임하고 있다라는 것을 일 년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사실 일 년만 봐도 이 시가 말하고자 하는 바도 분명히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시입니다. 시적 상황과 시적 화자의 정서까지 다 지금 일 년에 나오죠. 그죠? 자, 그 다음. 정정당당하게 내가 어, 붙잡혀간 소설가를 위해서 언론의 자유를 요구하고, 이게 아마 본질적인 사건일 텐데, 어, 이게 천구백육십오 년에 쓰였잖아요. 그래서 시대적 상황을 유추해보면 이 시를 쓰게 된 계기도 바로 붙잡혀간 소설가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천구백육십오 년에 무슨 이 사건이 있었냐면 그 당시 문단을 뒤집어 놓았던 사건이에요. 남정현 소설가의 분지 필화 사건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김지하 시인을 다루면서 천구백칠십 년 오적 필화 사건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거 이전에, 그것 이전에 가장 큰 필화 사건이었습니다. 역시 반공법 위반으로 남정현 작가가 기소되고 가서 모진 고문을 받고 나왔던 그런 사건입니다. 그 당시에 문단, 문인들이요, 굉장히 큰 좌절을 맛봤던 사건이, 맛봤던 사건인데 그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자유를 요구했다 못했다? 못했다는 거예요. 월남 파병에 반대하는 그런 본질적인 사건에 화를 내지 못하고 라는 의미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내가 화를 내고 있는 건 여전히 뭐냐? 이십 원을 받으러 세 번씩 네 번씩 찾아오는 야경꾼들만 증오하고 있다는 거예요. 즉 조그마한 일에 화를 내고 있다는 거죠. 야경꾼은 밤에 막 순찰 다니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지금은 없죠. 그런 사람들은 없는데 야경꾼이라고 하는 그런 직업이 있었습니다. 시대적 상황을 또 보여주고 있는, 음, 직업이기도 하죠. 자, 그러면 이 옹졸한 모습이 언제부터 시작되었냐라고 이야기하는데 뭐냐면 굉장히 유구하대요. 이를테면 이런 일이 있었다. 자, 이를테면 이런 일이 있었다.
자, 과거를 회상하는 건데요. 그만큼 유구하다, 오래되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래된 일이다. 내가 이 옹졸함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은, 자, 다음 행에 보면 이런 일이 있었답니다. 포, 부산 포로 수용소 제십사 야전병원에 있을 때, 어? 포로 수용소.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시인과 시적 화자를 구분하잖아요. 그런데 이 시에서는 시인이 곧 시적 화자일 수도 있다. 김수영의 자전적 체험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나가 지금 포로 수용소에도 갔다 온 신분이라고 나오고 있고, 또 그때 무엇, 무슨 일이 있었냐? 어, 너스들과 스펀지를 만들고 거즈를 개켰대요. 조그마한 일이죠. 그걸 보고 정보원들이 뭐라고 했냐면, 야, 포로경찰처럼 큰 일이 있는데 남자가 뭐 이런 일이나 하고 있냐 라면서 놀렸다는 거죠. 그때도 나는 되게 자그마한 일을 하고 있었던 사람인데 지금도 어떻다는 거예요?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내가 반항하고 있는 것은 이 스펀지 만들기와 조금도 다름이 없대요. 그죠? 자그마한 것에 반항하고 분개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요. 개의 울음소리를 듣고 그 비명에 지고. 그러니까 개의 울음소리라고 하는 것이 대단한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지고, 그죠? 그리고 머리에 피도 안 마른 애놈의 투정에 진대요. 그러니까 머리에 피도 안 마른 애도 어떻게 보면 자그마한 존재잖아요. 거기에도 지고, 또 은행나무 잎도 어떻게 보면 약한 존재인데 그것 또한 내가 밟을 때는, 내가 밟을 때는 가시밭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소한 일에도 고통을 받고 고통으로 받아들이는 무기력한 화자의 모습을 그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얼마나 자그마한 존재로 자신을 자조적으로 바라보는지 알겠죠. 약간 자존감이 낮은 상태인 것 같기도 합니다. 자, 다음 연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나는 비켜서 있다. 아주 중요한 말인데요. 자, 어디에 있지 못하고? 절정 위에는 서 있지 못하고. 그러니까 서로 대조적인 표현이죠. 자, 나는 비켜져, 비켜서 있다라는 말은 방관하고 있다는 뜻이죠. 본질을 바라보지 않고 비켜서 있는 거예요. 방관하고 있어요. 즉 비본질적 태도로 방관하고 있다. 그러면 절정 위에 서 있는 태도는 뭐예요? 본질적으로 그 사건에 참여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뭐냐면요. 보세요. 절정 위에는 서 있지 않고라고 하는 서술어가, 그지? 어, 않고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우리 보조 용언이죠. 그게 위에 와야 서 있지 않다가 완성되는데 않고를 밑으로 내렸어요. 그죠? 그리고 다음 삼 행도 보면요. 조금쯤 이 수식하는 말이 비겁한인데 비겁한을 아래로 의도적으로 내렸습니다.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 행간걸침이라고 해요. 의도적으로 행을 나눠버린 거죠. 자, 그러면 이 의도, 어떤 의도를 가지고 내, 어, 행을 나누었냐? 바로 않고와 비겁한이라고 하는 말을 강조하기 위한 의도라고 보는 거예요. 자, 않고와 비겁함을 강조함으로써 본질적으로 참여를 하지 않고, 않다라고 하는 강, 말을 강조하고 어, 그리고 비겁함이라고 하는 말을 좀 더 강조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화자가, 아, 시인이, 어, 뒤에 와도, 그러니까 전행의 뒤에 와도 되는 서술어들을, 서술어들을 밑으로 내렸다는 거죠. 왜냐하면 아, 그 문장의 앞에 오는 말들이 어느 정도 강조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옹졸하게 반항한다. 역시 본인을 자조적으로 이야기하는데 이발쟁이에게, 땅 주인에게는 못하고 이발쟁이에게, 구청 직원에게, 동회 직원에게는 못하고 야경꾼에게 반항한대요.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이 동그라미 표시한 존재들은 다 어떤 존재예요? 연약한 존재죠. 약자라고 부를 수 있고, 땅 주인, 구청 직원, 동해 직원 이런 사람들은 어느 정도 권력을 지닌 존재예요. 그렇죠? 강자입니다. 강자. 강자에게는 내가 큰 소리를 내지 못하고 참 옹졸하게 연약한 사람들에게만 내가 화를 내고 있지 않냐. 우습지 않냐. 이런 때문에. 그렇죠? 자, 그 다음 행 보면요. 모래야 나는 얼만큼 적으냐 라면서 사실 본인이 작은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나는 굉장히 작다라는 말이죠. 즉 설의법을 통해서 자신의 옹졸함에 대해서 자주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그 묻는 대상들이 뭐냐면 모래, 바람, 먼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점점점점으로 마무리하죠. 얼만큼 적으냐로 끝나지 않고 점점점점이 이어집니다. 여러분 말줄임표라고 하죠. 이 말줄임표가 나오면 이게 끝나지 않은 것 같아요. 즉 이 뒤에도 계속 시적 화자는 뭘 할 것 같습니까? 본인에 대한 자조, 그죠? 어떤 비, 비판 같은 것들을 계속 이어갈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아까 말했지만 모래, 바람, 먼지처럼 아주 자그마한 존재. 우리가 생각할 때 자그마한 존재들이잖아요. 바람은 느껴지지도 않고 눈에 보이지도 않을 만큼 작잖아, 작지 않습니까? 그런 작은 존재를 청자로 삼아서 자신의 옹졸함이 그 존재들보다 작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그런 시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 비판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리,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어, 구조화를 좀 해볼게요, 여러분. 화자는요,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나는 참 옹졸한 존재구나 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뭘 외면한다? 본질적 사건은 외면한다. 그러나 뭐에 집착한다? 비본질적 사건에 집착한다. 화풀이한다. 그죠? 어. 그러니까 비본질적 사건에 화풀이를 하는 그런 존재. 자, 그래서 비본질적 사건과 본질적 사건을 우리가 구분을 해보자면요. 비본질적 존재들은 일단 어, 그 갈비 오십 원짜리 갈비에 어, 비계가 더 많이 나왔다고 욕먹는 주인 여자. 그죠? 여기서는 비속어로 주인년이라고 표현했습니다만은, 그리고 어, 돈 받으러 다니는 야경꾼들, 어, 그냥 이발쟁이. 근데 본질적인 존재들은 보면은 왕궁의 음탕이라 나오죠. 왕궁. 그리고 어, 붙잡혀간 소설가를 위해서 외쳐야 되는 언론의 자유, 월남 파병에 반대하는 일, 그리고 야경꾼을 부리는 구청 직원, 동회 직원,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는 어, 화풀이를 해야 되는데, 이들에게는 침묵하고 이 비본질적인 연약한 존재들에게는 분개하는, 그죠? 그러니까 이 분개가 누구한테로 이어지는 거예요? 자기 옹졸함, 아, 스스로 인식하게 되는 거죠. 아, 나는 왜 이런 자그마한 연약한 존재들에게만 분개하고 있는가에 대한 어, 자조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는 그런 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김수영의 어느 날 고궁을 나오면서를 봤고요. 문제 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형성평가입니다. A부터 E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보겠습니다. 일 번. A는, A에서는 화자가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 자신의 모습을 회의적으로 인식하고 있다. 그렇죠. 어, 뭐 왕궁의 음탕 대신에 갈비가 기름덩어리만 나왔다고 화는, 화내는 장면. 그렇죠? 어, 야경꾼을 증오하는 장면. 자신의 모습을 회의적으로 인식하고 있죠. 옹졸하다고 본인을 이야기하잖아요. 회의적인 태도입니다. B. 어, B에서는 화자가 회상을 통해서 자신이 경험했던 과거의 일을 떠올리고 있다. 자, 이를테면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게 그 근거가 된다고 했어요. 과거를 회상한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 C 부분 봐야겠네요. C. 자, 지금도 내가 반항하고 있는 것들은 이 스펀지 만들기와 거즈를 접고 있는 일과 조금도 다름없다. 뭐 이런 말이 나오는데, 자, 화자가 현재 자신의 모습이 과거의 모습과 다르지 않음을 깨닫고 있다. 내가 과거에 했던 그 자그마한 모습과 자그마한 것에 집착하고 자그마했던 일들이 작았잖아요. 그죠? 어, 그것과 지금의 나의 모습이 크게 다르지 않다. 어, 그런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하고 있네요. 삼 번도 맞는 얘기입니다. 사 번 D입니다. D. D에서는 화자가 현실에 대응하는 자신의 삶의 태도를 비판적으로 진단하고 있다.
자, 나는 비켜서 있다. 절정 위에 서 있지 않고 앞만에서 조금쯤 옆으로 비켜서 있다. 그리고 그것이 비겁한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라면서 자신의 삶의 태도를 비판적으로 진단하는 것 맞습니다. 자, 이 보겠습니다. 자, 화자가 다른 대상과의 대조를 통해서 자신의 행동이 갖는 의미를 평가하고 있다. 어, 그런가요? 자신의 행동을 다른 대상에 대조하고 있나요? 그렇지 않죠. 오히려 어, 두 대상을 대조하고 있긴 해요. 연약한 존재와 권력을 지녔거나 좀 강인한 존재와 대조하고 있지만 그것이 자신의 행동의 의의를 표출하기 위한 대조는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어, 김수영 시인의 어느 날, 어느 날 고궁을 나오면서 라는 작품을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 수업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소설을 한 편 읽게 되겠습니다. 어, 이기호 작가의 권순창과 착한 사람들이라는 소설을 읽을 테니까요. 어, 다음 시간에는 어, 책 읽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 많았고요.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어, 책